먼저 컴퓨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컴퓨터는 우리가 흔히 피씨라고 합니다. 이 피씨는 퍼스널 컴퓨터의 약자로 개인용 컴퓨터를 말하며 일반적으로 컴퓨터라고 합니다. 컴퓨터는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컴퓨터로 할 수 있는 작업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컴퓨터를 이용해 할 수 있는 작업들은 다양한 문서 작성과 사진 꾸미기, 동영상을 만들기도 하고 편집도 합니다. 또한 인터넷 활용으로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문서 작성 프로그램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서 작성 프로그램은 한글 워드, 엠에스 워드, 엑셀, 파워포인트 등이 있습니다. 문서 작성 프로그램 워드는 워드 프로세서라고 하는 문서 작성 프로그램입니다. 컴퓨터를 써서 문서를 작성하고 편집하기 위해 만들어진 소프트웨어입니다. 한글 워드는 현재 이천이십 버전까지 출시되었으며 한글과 컴퓨터사의 프로그램입니다. 엠에스 워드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들어진 문서 작성 프로그램입니다. 엑셀은 표계산 프로그램이라고도 하는데 데이터를 관리하는 데 편리해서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파워포인트는 여러 사람 앞에서 자신의 생각을 발표할 때 등 시각적 보조 자료로 활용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사진꾸미기 프로그램을 알아보겠습니다. 사진꾸미기 프로그램은 말 그대로 사진을 꾸미는 데 사용되는 프로그램입니다. 사진꾸미기 프로그램은 포토샵, 포토스케이프, 알씨 등이 있습니다. 포토샵은 미국 어도비에서 개발한 컴퓨터 그래픽 프로그램입니다. 인터넷 유행어로 포샵이라는 말이 사용되기도 한 포토샵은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에서 구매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포토스케이프는 디카와 폰카 사진을 쉽게 향상, 보정, 편집하는 사진 편집 프로그램입니다. 집이나 회사, 학교, 학원에서 모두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알씨는 이미지 편집 프로그램으로 개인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동영상 제작 및 편집 프로그램을 알아보겠습니다. 비디오 영상을 쉽고 빠르게 편집하여 나만의 영상을 제작도 하고 제작된 영상을 자르기, 이어붙이기, 배경음악 바꾸기 등 다양하게 편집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동영상 제작 및 편집 프로그램은 곰믹스, 반디컷, 웹믹스 등이 있습니다. 우리 생활에 밀접하게 관계되어 있는 인터넷 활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인터넷은 전 세계의 컴퓨터가 연결된 네트워크입니다. 인터넷을 활용해 뉴스도 검색해 볼 수 있고요. 길찾기, 지도 등 다양한 정보 검색을 해 볼 수 있습니다. 영화, 항공권 예매도 가능하고요. 쇼핑도 즐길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트위터 등 에스엔에스 활동도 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 텔레그램 등의 메신저를 활용할 수 있고요. 카페, 블로그 운영, 금융거래 등 다양하게 우리 생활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의 구성과 주변 기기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반적인 컴퓨터의 구성을 알아보겠습니다. 모니터입니다. 모니터는 컴퓨터에서 만들어낸 결과를 티비와 같은 원리로 표시해주는 출력 장치입니다. 본체, 본체는 중앙처리장치와 주기억 장치입니다. 키보드, 키보드는 타자기 모양의 컴퓨터 입력 장치입니다. 숫자와 문자 등을 입력하며 단축키와 특수명령 기능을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마우스입니다. 마우스는 쥐와 닮았다고 해서 마우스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다고 하고, 마우스를 움직이면 모니터 화면 속에 포인트가 움직입니다. 제가 마우스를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 좌우로도 보이고요. 자, 위아래도 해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빙글빙글 돌리고 있습니다. 예, 마우스를 바닥에서 떼고 들어서 예, 들면은 이 마우스 포인터 노란색 화살표 보이죠? 자, 얘가 마우스를 들고 움직이면 전혀 마우스 포인트가 움직이지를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마우스 포인트는 바닥에 놓고 예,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위에서 아래로, 혹은 이렇게 대각선으로 지금 마우스 포인트 모양이 달라졌는데요. 이렇게 달라지기도 합니다.
컴퓨터의 구성과 주변 기기 중에 주변 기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스피커가 있고요. 유에스비, 프린터기가 있습니다. 이러한 주변 기기들은 스피커는 필수라 할 수 있겠고, 유에스비와 프린터는 개인적으로 필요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유에스비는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저장 장치입니다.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하드웨어는 컴퓨터를 구성하는 기계장치의 몸체를 통틀어 이르는 말입니다. 소프트웨어는 프로그램과 같은 의미로 쓰이며 워드, 엑셀, 포토샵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소프트웨어는 다시 시스템 소프트웨어와 응용 소프트웨어로 구분됩니다. 시스템 소프트웨어에는 윈도우 텐이 있고요. 응용 소프트웨어에는 한글 워드, 엠에스 워드, 엑셀, 포토샵 등 이러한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컴퓨터 켜고 끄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컴퓨터 켜기는 손으로 모니터의 전원 스위치, 본체의 전원 스위치를 차례로 손으로 눌러 켭니다. 각 전원 스위치의 위치는 기기마다 다릅니다. 잠시 기다리면 컴퓨터 모니터의 화면이 보입니다. 모니터 먼저 켜시고요. 본체를 켜시면 됩니다. 컴퓨터를 끌 때는 마우스를 이용합니다. 모니터 작업 표시줄의 시작 단추 클릭, 전원 클릭, 시스템 종료 클릭. 컴퓨터가 꺼지면 손으로 모니터의 전원 스위치를 눌러 전원을 끕니다. 컴퓨터 끄기를 화면을 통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은 바탕 화면의 일부분입니다. 자, 여기 전체가 바탕 화면이고요. 아래 이 띠줄이 있습니다. 이 띠줄을 작업 표시줄이라고 합니다. 이 작업 표시줄의 맨 왼쪽 모서리에 아이콘을 가리킵니다. 시작하고 말풍선이 뜹니다. 자, 다시 마우스 포인터를 이렇게 치워보겠습니다. 다시 시작 아이콘을 가리켜 보겠습니다. 시작하고 말풍선이 나타났습니다. 자, 시작 단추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시작 화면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시작 단추를 클릭하면 시작 화면이 사라집니다. 이렇게 아이콘을 클릭 한번, 또 한 번 클릭 이렇게 하면 화면이 나타났다 사라졌다 합니다. 자, 시작 단추를 클릭해서 시작 화면이 보이게 하겠습니다. 시작 단추 바로 위에 자, 이렇게 아이콘들이 있습니다. 자, 가리키니까 예, 이렇게 글씨랑 같이 나타나는데요. 첫 번째 시작 아이콘 바로 위에 동그란 아이콘을 가리키면 자, 이렇게 목록이 나타납니다. 자, 전원 글씨를 클릭해도 되고요. 전원 옆에 아이콘을 클릭해도 되겠습니다. 자, 전원 아이콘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다시 시작, 시스템 종료, 절전 이렇게 목록이 나타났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전원 글씨를 이번에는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목록이 사라졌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전원 글씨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전원 아이콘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클릭 클릭하면 하위 메뉴가 또는 목록이 펼쳐졌다 사라졌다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지금 현재 컴퓨터를 종료를 할 거기 때문에 시스템 종료, 예, 글씨나 아이콘이나 이렇게 마우스 포인터가 가리키면은 아이콘을 가리키든 글씨를 가리키든 이 네모 상자가 변함이 없습니다. 이럴 때는 글씨나 아이콘이나 둘 중에 아무거나 클릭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우리는 컴퓨터를 끌 거니까 시스템 종료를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요. 자, 시작 단추를 클릭하면 시작 화면이 사라집니다. 자, 시작 단추 클릭하면 시작 화면이 보입니다. 전원 아이콘을 클릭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펼쳐지는 목록에서 시스템 종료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나면 모니터가 화면이 사라지고요. 모니터 전원을 전원 스위치를 손으로 눌러 끄면 되겠습니다.
바탕화면의 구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입니다. 이 전체 화면이 바탕화면입니다. 바탕화면은 사용자에 따라서 다릅니다. 제 컴퓨터를 기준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바탕화면에는 자, 이렇게 아이콘이 있습니다. 자, 아이콘들이 있고요. 맨 아래는 검정색 띠줄이 있습니다. 통틀어 이 검정색 띠줄은 작업 표시줄입니다. 자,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콘들을 보시면 아이콘에 이렇게 화살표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콘들은 바로가기 아이콘이라고 합니다. 자, 아래 작업 표시줄을 살펴보겠습니다. 작업 표시줄 왼쪽 맨 모서리 시작 단추입니다. 이 위치는 변하지 않습니다. 시작 단추입니다. 그 옆에 돋보기 모양 아이콘이 있습니다. 검색 아이콘입니다. 다른 컴퓨터에는 이 검색 아이콘이 보이기도 하고 안 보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네모 상자로 보이기도 합니다. 네모 상자가 보이면 검색 상자고요. 이렇게 아이콘으로 보이면, 돋보기 아이콘이 보이면 검색 아이콘입니다. 그 옆에 아이콘들이 또 있습니다. 얘네들은 빠른 실행 아이콘이라고 합니다. 빠른 실행 아이콘입니다. 자, 이 부분은 이렇게 아이콘도 보이고 글씨가 쓰여져 있었는데 제가 모자이크 처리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까지 여섯 개입니다. 제가 여섯 개의 창을 열어놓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작업 표시 단추라고 합니다. 현재 제가 작업을 하고 있다는 표시입니다. 이렇게 이 부분은 작업 표시 단추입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면, 자, 맨 오른쪽 끝에 잘 보이지 않는데요. 제가 표시를 해 놓았습니다. 이곳에는 바탕화면 보기 아이콘이 있습니다. 바탕화면 보기 아이콘이 있는데요. 이 바탕화면 보기 아이콘은 작업을 하던 중에 바탕화면을 봐야 할 때가 더러더러 있습니다. 그때는 이 아이콘을 클릭하면 바탕화면이 바로 보입니다. 그 옆에는 현재 시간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날짜와 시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알림 영역이라고 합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짚어보면은요. 자, 화살표가 붙어있는 아이콘들은 바로가기 아이콘, 그 다음에 아래 검정 띠줄은 전체 통틀어 작업 표시줄, 왼쪽 모서리에는 시작 단추, 오른쪽 모서리에는 바탕화면 보기 아이콘. 자, 다시 돋보기 아이콘은 검색 아이콘. 자, 아이콘만 모아져 있습니다. 빠른 실행 아이콘. 얘도 빠른 실행 아이콘입니다. 자, 얘하고 이 부분은 작업 표시 단추입니다. 자, 오늘 날짜와 시각을 알려주는 곳입니다. 알림 영역입니다. 마우스 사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마우스입니다. 마우스는 생김새는 다양하게 생겼지만 사용하는 방법은 거의 같습니다. 자, 제가 하트를 그려놨습니다. 하트 그려놓은 이유는 꼭 이 위치 해야 한다는 겁니다. 뭐가요? 손가락입니다. 손가락 담당이 있습니다. 자, 왼쪽 단추는 검지손가락 담당입니다. 오른쪽 단추는 가운데 손가락 담당입니다. 휠은 검지손가락이 일반적으로 담당합니다. 자, 하트 위치입니다. 검지손가락 끝, 오른쪽, 가, 오른쪽 끝은 가운데 손가락 위치하는 부분입니다. 전체적으로 손이 마우스를 감싸쥐고 손목은 테이블에 단단히 고정을 하셔야 합니다. 마우스를 클릭과 더블 클릭을 할 때 마우스가 움직이질 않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 마우스는 클릭, 더블 클릭, 드래그, 휠 굴리기로 작업을 합니다. 자, 클릭은 왼쪽 버튼을 한 번 누르면 딸깍 소리가 납니다. 더블 클릭은 왼쪽 버튼을 두 번 누릅니다. 클릭을 연이어 두 번 한다는 얘기입니다. 클릭, 클릭 이렇게 해서 더블 클릭입니다. 드래그는 왼쪽 버튼을 누르고 끌면 됩니다. 휠 굴리기는 가운데 이 휠을 검지손가락으로 위로 아래로 굴리면 됩니다. 자, 클릭은 다시요. 왼쪽 버튼을 한번 딸깍 소리가 나게 누릅니다. 계속 누르고 계시면 안 되고요. 한번 딸깍 합니다. 자, 얘가 클릭입니다. 자, 얘 클릭, 이쪽 클릭. 자, 마우스 포인터가 왔다 갔다 하지요. 지금 제가 예, 마우스 포인터 클릭, 자, 이러면 이렇게 점이 생깁니다. 자, 오른쪽 여기 클릭. 자, 오른쪽 이렇게 사각 상자에 점이 생겼습니다. 다시 왼쪽 클릭. 그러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오른쪽 클릭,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더블 클릭은 두 번 합니다. 딸깍딸깍 했습니다. 자, 이쪽에도 딸깍딸깍. 자, 여기서는 아무런 예, 표시가 안 나는데요. 어떻든 더블 클릭은 왼쪽 버튼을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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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은 딸깍딸깍 딸깍딸깍 이렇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드래그입니다. 드래그는 왼쪽 버튼을 누르고 끕니다. 어떻게 해요? 자, 방향은 상관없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끌어 보겠습니다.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드래그입니다. 자, 클릭. 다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누르고 끌자 버튼에서 손을 뗍니다. 이게 드래그입니다. 자, 위에서 아래로 누르고 끌자. 그리고 손을 놓습니다. 예, 다시요. 드래그입니다. 이번에는 대각선으로 끌어 보겠습니다. 누르고 끌자. 그리고 손을 버튼 누르고 있는 손가락을 뗍니다. 자, 얘가 드래그입니다. 다시요. 누르고 끌자. 손가락을 뗍니다. 다시요. 왼쪽 버튼을 누르고 끌자. 손가락 뗍니다. 얘가 드래그입니다. 자, 클릭했습니다. 휠은 바퀴를 굴립니다. 휠을 자, 이렇게 굴려봅니다. 예. 자, 바뀌는 게 보이시죠? 예, 이렇게 예, 그리고 이렇게 바뀝니다. 예, 이게 휠 사용하는 법입니다. 이번에는 바탕화면에서 마우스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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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입니다. 두 번째 더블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딸깍딸깍입니다. 딸깍딸깍. 이번에는 더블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딸깍딸깍입니다. 딸깍딸깍. 자, 이렇게 뭔가 바뀌었지요. 다시 딸깍딸깍입니다. 딸깍딸깍.
네, 닫고요. 이번에도 휴지통 가리키고 딸깍딸깍 하겠습니다. 딸깍딸깍. 네, 이렇게 프로그램이 실행이 됩니다. 다시 딸깍딸깍. 자, 이렇게 프로그램 실행이 됩니다. 닫겠습니다. 다시요. 딸깍딸깍. 네, 이렇게 예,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창이 열립니다. 이번에는 드래그 해 보겠습니다. 누르고 끌자입니다. 가리키고 누르고 오른쪽으로 이리로 끌어오겠습니다. 네, 다시 아, 얘가요. 잠시만요. 음. 자, 누르고 끌자 하겠습니다. 누르고 끌자. 예, 또 얘도 누르고 끌자. 얘도 누르고 끌자. 얘도 누르고 끌자. 자, 누르고 끌자. 누르고 끌어서 손가락 뗍니다. 자, 왼쪽 버튼을, 자, 아이콘을 가리키고 왼쪽 버튼을 누르고 끌자. 누르고 있는 손가락 뗍니다. 다시 가, 아이콘을 가리키고 누르고 끌자. 누르고 있는 손가락 뗍니다. 다시요. 가리키고 누르고 끌자 놓습니다. 누르고 끌자 놓습니다. 또 누르고 끌자 놓습니다. 이게 드래그입니다. 가리키고 누르고 끌어갑니다. 놓습니다. 이게 드래그입니다. 드래그는 누르고 끌자입니다. 가리키고 오른 왼쪽 버튼을 누르고 끌어서 누르고 있는 손가락을 뗍니다. 이렇게 하면 드래그입니다. 다음은 자, 휠 굴려보겠습니다. 자, 휠은 여기서는 아, 시작 단추를 누르면 나타나는 시작 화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작 단추를 누르면 이런 화면이 나타납니다. 자, 시작 화면입니다. 시작 화면에 자, 시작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앱 목록이 주르륵 있고요. 자, 이 부분이 시작 화면입니다. 전체적으로 시작 화면인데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앱 목록하고 자, 시작 화면입니다. 자, 최근 추가한 앱 옆에 선이 세 줄 있습니다. 예, 삼선이라 하겠습니다. 삼선을 클릭, 클릭하면 앱 목록이 나타났다 사라졌다 합니다. 자, 이렇게 클릭, 클릭합니다. 자, 보이게 해 놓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 부분은 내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프로그램 목록입니다. 자, 기역 니은 순으로 되어 있고요. 위로 올라가 보면 자, 알파벳 순으로 먼저 되어 있고요. 내려가면 기역 니은 순으로 이렇게 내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프로그램 목록입니다.
자, 최근 추가한 앱 여기 보시면 확장이라고 있고요. 그 옆에 아래로 꺽쇠가 있습니다. 확장 옆에 아래로 꺽쇠, 이런 부분은 아래로 더 있습니다 입니다. 얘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아래로 주르르 펼쳐졌습니다. 자, 보시면 다 축소, 자, 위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접혔습니다. 예, 확장 아래로 꺽쇠, 예, 내려가서 위로 꺽쇠, 이렇게 해서 이런 부호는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시작 화면입니다. 시작 화면에는 이쪽에 앱 목록에서 자주 사용하는, 사용하는 앱 아이콘을 이 부분에다 꺼내놓고 사용하시면 아주 편리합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주 사용하는 프로그램 앱 목록에서 자, 가리키고 오른쪽 버튼 클릭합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자, 시작 화면의 고정입니다. 자, 클릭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또 다시 자, 뭐를 할까요? 자, 한컴 사전 가리키고 오른쪽 버튼 클릭, 시작 화면의 고정. 자, 다시 한컴 사전을 가리키고 오른쪽 버튼 클릭하니까 시작 화면에서 제거 나타났습니다. 이 말은 시작 화면에가 있으니, 있어서 제거를 하겠다는 메뉴가 나타납니다. 자, 제거를 클릭하면 시작 화면에서 제거가 됩니다. 네, 이렇고요. 자, 시작 화면에서 나는 여기에 전에는 자주 썼는데 요즘에는 안 쓴다 할 때 여기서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리키고 오른쪽 버튼, 자, 시작 화면에서 제거. 또 가리키고 오른쪽 버튼 클릭, 시작 화면에서 제거. 자, 다시 가리키고 오른쪽 버튼 클릭, 시작 화면에서 제거. 이렇게 해서 시작 화면에 추가도 하고 제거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콘은 크고 이 아이콘들은 작습니다. 크기 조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가리키고 오른쪽 버튼 클릭, 크기 조정. 자, 지금 현재 작게 되어 있습니다. 체크 표시되어 있죠. 작게 되어 있다는 표시입니다. 보통 클릭하겠습니다. 자, 커졌습니다. 또 가리키고 오른쪽 버튼 클릭하면 크기 조정, 또 보통 하면 이렇게 커집니다. 결과적으로 가리키고 오른쪽 버튼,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메뉴가 주르륵 나타납니다. 이러한 메뉴 중에서 어느 이 작업 메뉴 중에서 어떠한 작업을 하실 수 있다는 표시입니다. 자, 여기서 다시 보통 하면 이렇게 또 가리키고 이번에는 작게 해보겠습니다. 크기 조정. 자, 보통 작게 가리키고 오른쪽 버튼 클릭, 크기 조정 작게. 자, 이렇게 해서 크기 조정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시작 화면을 알아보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일 분기 첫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